후반 연습 경기 AB 가겠습니다.
와우.
노예 보여주세요, 보여주세요, 보여주세요.
아, 양재 진짜 개패 뻔했네. 아.
아, 유목민 생활하다 보니까 유니폼이 너무 많아졌다.
<laughs> 저 집에.
내 필 입고 내 필요해야겠다.
아니, 팀이 다 들어간 거가.
아씨, 공금 이거 씨발 싸다고 좀 사봤더만 품질이 존나 떨어지네.
아, 진짜?
한 10개 중 7개 품질이 떨어지네.
<laughs> 아, 저기 포장해서 나오는데?
아니, 그게 아니라. 멀다.
오! 하는 비기.
친구 구경이 공중전화로 전화 안 오네.
<laughs> 아직.
공중전화로 전화 안 오네.
아직.
아직 안 들어왔어요.
그래?
오늘 대회 뛰러 갔어요.
아,
아, 대회 뛰러 갔다고?
오늘 거의 마지막 1월에 들어간다 아닌가?
아니, 근데 누가 그 정도로 소중하나? 나는 군대 가기 전에 농구 안 할 것 같은데.
왔다! 놀려했는데.
아, 진짜.
진짜 나 그 정도 아니었는데. 4, 3, 2.
부사관이 16주년 끝내고
뭐라고?
부사관은 출퇴근이
아, 부사관으로 들어가.
이상하게 16주면은 야, 세상도 바뀐다.
진짜.
중간에 줄었다.
중간 66주 중에 휴가도 나온다고?
네.
휴가 진짜 안 가라 군대 갈라 했구나.
가다가는 들어가자마자 한 3주 뒤에 일단 하루 내보내주고.
아니 씨 그렇게 다 휴가 잡으면 K2 그 뭐냐 탱크 누가 운전하고 어? 나라 누가 지키노?
제가 진짜 운이 좋았죠. 저 진짜 군대 가기 개 싫었거든요.
응 맞다. 야, 군대 가기 좋아하는 사람 없다. <laughs>
근데 대학 다니면서 군면제까지 했어요.
와 진짜 니는 판단 잘했다. 야 가보니까 진짜 하등 쓸모가 없다.
뭔지 아나 얘는 모텔 청소병이었거든.
모텔 청소년.
<laughs>
제일 청소년 같은 소리 하네. 씨발.
맞다 아이가. 제주도 가가지고 모텔 청소하고 개꿀이었지 개꿀.
그때는 좀 구렸다 사실. 그때 이제 우리 군 펜션 청소해가지고 10동짜리. 야 근데 원래 그때는 진짜 좋았다.
모텔 관리병 아이가.
솔직히 인정한다. 그때 그냥 병장 때부터 했는데 근데 병장을 유튜버까지 했단 말이야. 야 아무리 영창을 하고 미친놈이네.
니 영창 한번 갔다 왔나? <laughs> 하극상으로 가지 않았나?
싸웠으면 갈 수도 있었겠지. 근데 요새 잘 안 보낸다 애가.
보낸 애들은 보내야지.
요즘에 막 그림 캠프 보내고 막 그래요.
와, 그린캠프 존나 오랜만이다. 있었다 이거 우리도. 희승이 니도 갔다 오지 않았나?
우리는 사람 패죽여도 안 하고 잘 안 보낼걸 진짜. 웬만하면 안 보내려 하더라. 하고. 그때 우리 때 약간 좀 다른 부대는 존나 뭐 조그만 뭐 조그만 보내더라고.
우리 부대는 백이 좋았다가 백이.
진짜 좋겠다. 돈도 벌고 군대도.
이게 또 지역이라서 지금 전쟁 많이 터지고 있잖아요.
그랬네.
그래가지고 지금 1년마다 연봉 매출이 2배씩 늘어요.
너 야간 장사 그렇겠지. 그러면 니한테도 존나 유리해.
전체 연봉 인상이 있어요. 회사 전체 연봉.
와.
어.
야 그냥 거기에 뼈 묻을 생각은 없나?
<laughs>
그래서 이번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원래 녹산동에 있었거든요.
어.
그 명지 에코델타로 지금 있는 건물 두 배로 해가지고 아예 처음부터 지어가지고 이사해요.
어.
와.
코델타 땅값도 비싼데.
근데 거기 안 쓰나?
근데 회사가 회사인지라 지금 한 20살 초반 때는 그냥 완전 그건데 이제 25살 넘어가서를 연봉을 쳐다봐야 돼. 25살 때까지는 안 올라가.
요거 씨, 막 헐값에 부려먹을 수 있는데 회사에서 연봉 많이 주겠나? 아이,
요즘에는 회사 취업하면은 나라에서 돈 주잖아요.
무슨 돈 주는데?
한 800만 원 줘요.
이게 씨발 야, 야,
아, 한 2년 3년 일하면
공짜로 왜 돈을 또 주는데?
그 저
아, 뭐 그 저축하면은 뭐 나중에 그냥 준다고?
아니 그냥 줘요. 네.
야, 나도 <laughs> 다시 취직하면 800이면은 존나 벌 건데.
그 현장 실습 학교에서 나오는 거 하면은 학교 연계로 해가지고 그냥 기본식으로 먹거든요, 현장 실습. 근데 하루에 8시간이잖아요. 그럼 회사에서 기본식으로 800만 원 주고 그리고 또 나라에서 800만 원 더 주고. 그래서 6월달에 그걸 한 번에 줘요.
어.
근데 그게 일찍 나와가지고 저번 주에 258만 원 받았고 그리고 회사 취업 연계 증명 받았어요.
오.
회사를 취업을 해서 3개월 다니면 250만 원.
아니 3개월 일을 했는데 왜 또 돈을 주는 건데?
그리고 1년 이상 일하면 또 300만 원.
여기 여기서 씨발 세금이 새고 있었네.